자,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. 이번에 해볼 모드는 K 이라는 모드이고요. 이거는 이제 추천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으니까 바로 해보도록 하죠. 그럼 플레이 게임.
3, 2, 1, go!
아, 근데 이거 내가 <laughs> 해도 될지 모르겠네. 케인님 모드인데.
3, 2, 1, go!
와. 병맛인데 <laughs> 괜찮게 만들었는데? 나쁘지 않아요? 사람들은, 팬들은 방송인 놀리는데 진짜 진심이야. 엄청 정성 들여서 만들어 이런 거. <laughs> 뭐죠? <laughs> 뭐죠? 다시 하죠? 아, 왜 맞췄어? 왜 눌렀? 퍽! 자, 도르마무 전성기에요 지금. 자, 채팅창 안 볼게요. 하나라도 틀리면 죽기 때문에. 아! 채팅창 안 보기로 했잖아! 왜 보냐고 청창아! 좋아요, 전성기야 완전. 체력이 안 보여. 분명 1이겠지? 아니, 너무 롱다. 리듬 게임을 암기라는 이유도? 리듬 게임 암기 게임 맞아요. 어려운 건 암기해야지.
안 돼! 안 돼! 어떻게 여기까지 안 돼! 아! 안 죽는데? 안 죽는데요? 잠깐만, 안 죽는데요? 나 많이 틀렸는데? 피가 찬다, 이제. 아니, 자꾸 왜 돌려, 그걸! 아, 전화도 왔어! 누구야! 누구야! 아, 전화도 왔어, 지금! 못 받아! 오케이. 나이스! 아이고난! 깼다! 아, 깼다! 마지막에 그래도 선녀였다. 살려놓 줬어요. 자, Kane 이라는 모드였고요. 재미가 있었다. 생각보다 <laughs> 피통 1인 거 약간 변수였네. 자, 다음 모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